여기에도 나는 지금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나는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에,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에 지금 하나님이 개입하실 여지가 있는지. 뭐냐? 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려 그 사람이 마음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 사람과 내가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을 하나님은 당신을 만난 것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우리는 길을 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여기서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성전에 들어오기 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거리에서 만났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스쳐 지나갔죠? 뭐 어쩌다가 한두 마디 대화를 나눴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줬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만났다고는 이야기하지만 제대로 만난 게 아닌 거잖아요. 내가 정말 그 사람을 만났다면 그 사람의 속마음, 그 사람의 삶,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들에 공감할 수 있고 동고동락, 말 그대로 함께 우는 자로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는 자로 함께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라고 하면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많은 것을 포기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예수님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의 모든 삶의 주도권을 드렸습니다. 당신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조종석에는 내가 앉아있고 그 핸들을 내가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아까 제가 질문한 겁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정말 여러분들의 삶을 걸고 얘기할 수 있냐는 거예요. 정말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 속에 있어도 아무 음성 들리지 않아도 나는 오직 당신이 있음으로 나의 모든 것을 만족합니다라고 그렇게 삶을 걸고 고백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네가 나를 따른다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하면서도 사실은 조종대를 네가 붙잡고 있었거든. 그 죽음의 위기 순간에는, 네 선생이 잡히는 그 순간에는 네 밥그릇을 찾아서 떠났었거든. 근데 이제는, 젊어서는 네가 그렇게 했지만 이제는 네가 네 팔을 벌리리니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리라. 거꾸로 매달리리라. 실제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전까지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그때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만나 주셨지만 그 만남은 피상적인 만남이었던 거야. 예수님께 전부를 드렸다고 말, 이야기했지만 눈에 보이는 것만 드렸을 뿐이지 인생의 주도권은, 조종대는 아직도 본인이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다시 그를 만나 주셨어. 그 현장에서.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면 이제 너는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가게 될 거야. 원치 않는 그런 형벌을 받게 될 것이고 너에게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따를 거야. 그리고 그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지까지 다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대체 어떤 것인가요? 나는 너희들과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만남, 그냥 겉으로 눈에 보이는 인사만 하는 만남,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그냥 대충 이렇게 챙겨주고 끝나는 그런 만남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기 원한다. 그가 나의 기쁨을 그의 기쁨으로 느끼길 원하고 나의 슬픔을 그도 아파하길 원한다. 주님의 마음에 여러분이 공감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여러분들의 그러한 마음을, 그러한 심령을 주님께서 헤아려 주시길 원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니까 이 빌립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선생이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주여라고 불렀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주여인데 이 주여가 그 주가 아닌 거예요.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근데 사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셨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계셨거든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셨거든요. 근데 그분을 봤으면 하나님을 본 건데 엉뚱한 걸 찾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 안에 계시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이 뭔가를 행할 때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 안에 성령이 충만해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조종대를 잡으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장하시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 행동이 바로 하나님의 행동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는 그 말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났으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그렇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로봇들, 그 조종해야 되는 그 로봇들, 조종사가 없으면 움직일 수 있어요? 없거든. 자기 스스로 뭔가 내가 생각해서 막 이렇게 움직이고 할 수 있어요? 없거든. 근데 하나님이 거기에 안 계시니까 자기가 그냥 조종대를 딱 잡고 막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내가 하나님 만났으면요, 하나님이 그 운전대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정말 네 삶을 걸고 너 정말 주님이 없이 하루도 살 수 없냐?
너 정말 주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냐? 나는 오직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냐고 삶으로 고백할 수 있냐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뭐냐? 너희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래. 왜냐? 내가 원하는 것이 곧 주님이 원하는 것이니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같은 방향이면 그 방향 가운데서, 그 여정 가운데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다 구해라. 그러면 다 이루어 주겠다. 근데 뭔가 방향이 잘못돼 있으니까, 육체의 정욕대로 잘못 구하니까, 아니면 이걸 구해서 내가 얻으면 나에게 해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 합하면, 그렇잖아요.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거든요. 근데 그 솔로몬이 드린 일천번제를 놓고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주고 너는 구하라 그랬더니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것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주의 마음에 합당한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내가 지혜도 주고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까지 다 줄게. 솔로몬이 하나님 마음에 합했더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포커스에 자기가 중심이 맞춰져 있었더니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해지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주님이 아파하시는 그것에 나도 아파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이면 나도 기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님의 시선, 주님의 마음, 주님의 관심, 주님의 방향과 내 삶이 일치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셔야 돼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을 돌아보시고 내 삶의 중심 가운데 과연 주님이 계신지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